안녕하세요. 인천한노TV의 홍현기 노무사입니다. 오늘은 노동조합의 조직 형태 변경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조직 형태의 변경이란 노동조합이 그 실체의 동일성을 유지하면서 노동조합의 종류를 변경함으로써 구성원의 자격과 그 결합 방식을 바꾸는 것을 말합니다. 현행법상 조직 형태에 대해서 별도의 제한 규정을 두고 있지 않으므로 노동조합의 조직 형태는 근로자들이 자유로이 변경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조직 형태 변경 절차로는 총회에서 재적조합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조합원 3분의 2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을 해야 합니다. 또한 노조 설립 신고를 하지 않았으나 근로조건의 결정권이 있는 독립된 사업 또는 사업장에 조직되어 있는 지부 분회는 당해 지부 분회의 조합원 총회에서 조직 탈퇴 또는 조직 형태 변경 결의를 할 수 있다고 해석됩니다. 조직 형태 변경은 총회나 대의원에서 조직 형태를 변경하려는 취지의 결의와 함께 규약을 변경하여 행정관청에 통보해야 하나 변경 통보가 조직 형태 변경의 효력 요건에 해당하는 것은 아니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조직 형태 변경의 유형으로서는 기업별 노조가 산업별, 지역별 노조의 지부, 지회, 분회 등으로 변경되는 경우와 산업별, 지역별 노조의 지부, 분회 등이 기업별 노조로 변경되는 경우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볼 수 있는데, 오늘은 1번의 경우만 알아보고 다음 시간에 2번의 경우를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번의 경우 기업별 노조가 총회 결의로 산업별, 지역별 노조의 지부 분회로 조직을 변경하는 것을 말하며, 이 경우 기존 기업별 노조는 소멸되는 것이므로 행정관청에 해산신고를 하는 것이 바람직하나 해산신고가 조직 형태 변경의 효력 발생 요건은 아닙니다. 마지막으로 조직 형태 변경 결의의 법적인 효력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조직 형태가 변경되더라도 노동조합의 독립성이 유지되므로 기존 노조의 모든 권리 의무는 변경된 노조에 그대로 승계가 됩니다. 따라서 단체 협약은 그 유효기간 동안 계속 효력을 가지며 조합원으로서의 지위도 유지되는 것이므로 별도의 가입 절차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조직 형태 변경이 적법하게 의결된 경우에는 이에 반대한 조합원도 함께 변경된 조직 형태의 조합원으로 신분이 바뀌게 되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